7편 1편에서 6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게를 쫓지 않냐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않냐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냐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내가에 심은 나무가 시려를 쫓아 과실을 맺으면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냐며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죄인들은 악인들은 그렇지 못하며 오직 바람이 나는 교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물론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10편 23편 1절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더라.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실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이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르리니 내가 아니 인자하심을 자식 나를 따르리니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멘.